이 영상 보기 전에 유튜브 광고 못 보셨죠? 앞으로는 말의 비밀에서 유튜브 광고 보지 못할 겁니다. 이제 광고 없이 말의 비밀 채널의 영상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의 비밀에서 유튜브 광고를 없애는 까닭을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제가 광고 수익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제가 유튜브를 맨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 광고 수익이 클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거든요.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외에 다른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했고, 또 제가 좋은 컨텐츠를 이렇게 나누면 그것들이 보람이고 저한테 또 어떤 도움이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 광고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 다음부터 광고가 나갔고요. 그러면서 하루에 얼마가 들어오는지, 얼마나 벌 수 있는지를 바라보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얼마 안 되는데요. 제가 그거 쫓아가느라고 너무 좀 좁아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말의 비밀의 양질의 컨텐츠를 광고 없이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잘 결정했죠? 제가 이런 결정을 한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제 채널을 좀 다르게 좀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나누었던 귀한 컨텐츠는 계속 나눌 것이고요. 그 외에 제가 하고 있는 사업에도 이 채널을 좀 운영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말의 비밀 컨텐츠 외에도 다양한 영상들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필요 없는 영상이겠지만 또 어떤 분에게는 매우 도움되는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이 채널을 꾸려나가면서 광고 수익까지 바란다는 것은 조금 어폐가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제 스스로 마음에 부담이 될 것 같아서 과감하게 광고 수익은 포기했습니다. 뭐 포기했다고 그러니까 대단히 많이 포기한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적었으니까요. 그것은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참 유튜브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네이버 티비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광고 수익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걸 해보진 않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그 채널에 광고 수익을 없애는 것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없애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면 뭐 영상 하나하나 이렇게 해야죠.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수익 창출 사용 중지. 이거 하나씩 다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아, 결국은 저 한꺼번에 하는 걸 못 찾고요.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 다 되겠지만 <laughs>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 아, 영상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게 어렵네요. 나중에 이거 보시고 어떻게 한 번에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못 찾았습니다. 찾는 시간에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묵묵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인내의 시간이죠. 삶이란 이렇게 하나하나 밟아가면 언젠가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진리의, 진리를 터득하는 시간 같습니다. 야, 이거 맞네 진짜. 어, 잘못하면 하나 놓치겠는데요. 놓치면은 그건 광고 나갈 텐데. 그러면 말의 비밀 약속 안 지킨다고 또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계속 보시기 좀 지루하시잖아요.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할 테니까 자, 그만, 그만 보시죠. 어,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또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폭발하면 어떡하죠? 그러면 또 <laughs> 광고 수익에 유혹이 될 것 같은데. 뭐 유혹이 생기더라도 그런 날이 오면 좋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도움받는 거니까요. 야, 이걸 하나하나 지울 때마다 어떤 마음의 수양이 되네요. 이렇게 지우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영상들이 무엇인지도 보게 되고요. 그때 만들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에피소드가 있는지까지 나오네요. <laughs> 아, 제가 웃통을 벗고 있네요. 푸시업, 와, 푸시업 한 달 동안 했는데, 야, 정말 매일 푸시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약속을 지키느라고 끝까지 해나고 났을 때 쾌감. 음흠. 야, 이것은 제가 여행 가서도 찍었던 영상이네요. 제가 지금 제 채널에 광고 안 나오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좀 편하게 영상 즐기세요. 그리고 꼭 말의 비밀 영상들은 영상을 시청하고 난 다음에 실천을 해야 그 가치가 빛난다. 그리고 음, 실천해서 그 가치를 느끼게 되면 더욱더 그것을 삶으로, 삶에, 제가 피곤한가 봐요. 말이 자꾸 꼬여요. 지금 시간이, 와, <laughs> 집에 가야 되는데. 제 사무실인데요. 오늘 야근하다가 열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 지금 아니면 이 영상 찍기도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찍기 시작했고요. 마음 먹었을 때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하고 있으니까 마치 제가 대단한 일을 벌이다가 그것을 떠나는 듯한 느낌인 거 있죠. 숙연해지고 이제는 좀 지쳐갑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분명히 이거 한 번에 하는 게 있을 텐데. 아, 다 했습니다. 어, 이제 정말 부담 없이 제 영상 즐겨주시기 바라고요. 또 사실 어떤 구독자들께서는 일부러 저한테 보탬이 되기 위해서 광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광고를 보는 정성으로 저한테 그냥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분들이 그런 불편함 없이 영상을 보고 실천할 수 있다면 그게 저한테 더 큰 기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광고 없는 청렴 지역 말의 비밀 사랑해 주시고요. 말하고 나니까 이상해요. 어, 앞으로도 광고 없는 청정지역 말의 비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아, 청정지역을 청렴지역이라고 했어. 피곤하긴 한가 봐. <laughs> 밤늦게.